저는 동화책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응.
근데 몇몇 개 포인트들은 좀 움직이는 영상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뭐, 땅방이네 마을 가서 땅콩 이렇게 막 꽂고 움직이기, 불 켜지고 이런 거나.
음, 음,
음, 일단 귀엽고, 어, 처음 보는 사람이 보면은, 어, 생각보다 스토리를 많이 짜놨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아, 봤던 사람이 보면요?
봤던, 근데 봤던,
저도 그냥 그 굿즈만 봤을 때는 그냥 캐릭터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주 다양한 서사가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요. 여행에서 내가 봤을 때 소품샵을 난 자주 가는 편인데 그 사는 이유는 아주 귀엽거나 아니면 그림이 그림체나 뭐 풍경이 예쁜데 그게 내가 봤던 거야.
응, 응,
그래서 이걸 사면 내가 그 순간에 했던 걸 간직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사진과는 또 다른 개념이에요.
응,
세 번째는 누군가에 선물하기 좋은, 부담스럽지 않은, 호불호가 크게 강하, 갈리지 않는.
음, 음,
혜미는 이걸로 가게를 차리고 싶은 거잖아요.
음.
할방이로만 채워진 가게인 거야. 그럼.
예! 전시가 끝났습니다. 이틀 동안 전시한 게 끝나서 철거하기 전에 포스트잇이 많이 붙어있는 모습을 담아두려고 해요.